아무튼 계속해보세요. 계속하다 보면 잘하게 되고 잘하면 좋아하게 되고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아무튼 트로트 송민경입니다. 일본의 디자이너 미나가와 아키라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. 저는 재단 일을 잘 못했어요. 그래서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. 서툰 일을 반복하면서 실력이 쌓이는 것에 흥미를 느꼈거든요. 네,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누구나 다 처음에는 서툴기 마련인데요. 반복하다 보면 점점 잘하게 되고 더 열심히 반복하면 장인이 되고 마스터가 됩니다. 너무 빨리 재능이 있다 없다를 판단하지 말고요. 충분히 반복해 보세요. 판단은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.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. 뭔가를 꾸준히 하기는 참 쉽지 않죠. 하다 보면 금방 싫증이 나기도 하고요. 빨리 실력이 늘지 않으면 아, 내가 재주가 없나 싶은 생각도 들잖아요. 그런데 뭔가를 정말 잘하고 싶다면 이런 고비를 넘어가야 하고요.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하고 또 반복 반복해야 하는데요. 하기 싫다는 생각을 하면 반복하기는 힘듭니다. 재미를 느껴야만 반복할 수 있는데요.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는 내가 언제보다 뭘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자신을 잘 살펴야 합니다. 아주 조금이라도 잘하게 되는 걸 발견하면 그 재미에 계속하게 되거든요. 자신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도 잘 살펴서 조금이라도 나아지면 칭찬도 같이 해주세요. 그 칭찬 한마디가 계속하게 되는 힘이 될 겁니다. 오늘 안내 말씀이 있어요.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 두 가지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요. 사월 십육일 화요일부터 오는 이십구일 월요일까지 라디오 청취율 조사가 이뤄집니다. 이 기간에 서울 지역번호 공이로 오는 전화는 꼭 받아주세요. 청취율 조사 전화 받으시면요. 불교방송 프로그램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를 평소 애청하신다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고요. 여러분의 응답으로 프로그램 아무튼 트로트의 청취율이 쭉쭉 올라간답니다. 불교방송 청취한다고 많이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. 아, 조금 속상한 말이지만 송디 목이 급성 후두염으로 인해서 조금 안 좋아요. 아침에 주사를 살짝 맞고 오긴 했지만 그래도 많이 나아졌지만 갈라지는 그 소리가 나거든요. 살짝 갈라지더라도 이쁘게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우리 찌님들 부지런히 찾아주셨는데요. 먼저 오신 분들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. 마리오델 모나코님께서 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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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반갑게 인사 주셨고요. 마이부산 울산대구님께서 아트당 송민경 대표님 반갑습니다. 라고 또 어, 신당을 차려주셨네요. 기호가 제가 십오 번이더라고요. 이 약간 마이부산님께서 십오 번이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어, 좀 궁금해요. 왜 십오 번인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멋진 윤세호님께서 안녕하세요 송디님. 저는 창원에서 아트 출첵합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. 간식으로 남은 햄버거를 맛있게 먹으면서 듣고 있습니다. 라고 해주셨고요. 꿈돌이 천국님께서 송디 송아 반갑습니다. 라고 또 인사 주셨네요. 이삼팔팔님께서 안녕하세요 송디 유준이에요. 오늘도 듣고 싶다고 꼭꼭 들려달라고 신청해 주신 노래예요. 마음이 가는 대로 자유롭게 음악을 이어가는 시간입니다. 꼬리에 꼬리를 무는 선곡 꼬꼬선. 이번 한 주도 즐거움에 즐거움이 꼬리를 무는 한 주였을 거라고 짐작해 봅니다. 혹시라도 피로가 쌓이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한 주였다면요. 음악에 음악이 꼬리를 이어가는 꼬꼬선 함께하면서 스트레스 말끔하게 씻어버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기분 따라 느낌 따라 생각나는 노래들을 쭉쭉 이어서 들어볼 텐데요. 꼬리에 꼬리를 무는 선곡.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음악 도미노 조각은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강소리 씨의 하와이 브루스입니다. 봄 실종, 벌써 여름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기온이 확 올랐어요. 그래서인지 벌써 여름 휴가가 기다려지고 시원한 바다 생각도 나는데요. 이번 여름 휴가를 하와이로 간다면 와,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죠. 비록 현실은 다를지언정 꿈이라도 달콤하게 꾸자는 의미에서 샤랄라 샤랄라 꽃무늬 셔츠 입고 하와이 해변을 거니는 모습, 캬, 상상만 해도 정말로 기분이 좋습니다. 느닷없이 왜 이 타이밍에 삼바의 여인이 생각날까요? 하와이와 아무런 상관없는 브라질의 삼바 축제가 생각나면서 죽기 전에 꼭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두서없는 생각들이 지금 마구 머릿속에 쏟아지고 있습니다. 화려한 의상을 입고 그리고 또 머리에 아시죠? 그 꽃다발이라고 해야 되나요? 꽃 왕관 이렇게 딱 쓰고 삼바 춤을 추면 그 먼 이국 땅의 그 여성보다 옆집에 사는 누나가 사실은 조금 더 내게 더 귀한 사람이죠. <laughs> 옆에 있어서 그 소중함을 종종 잊고 하는데요. 우리 삶에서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것.
뭘까요? 맞습니다. 사랑인데요. 사랑 못지않게 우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영국의 경영 사상가 찰스 핸디에게 물었습니다. 인생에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이 뭐냐고요. 그가 삼십이 년생이니까 아흔 살이 넘었는데요. 그 세월을 살아오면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은 친구가 정말로 중요하다는 사실이라고 합니다. 어린 시절 함께 뛰어놀았던 친구들, 그리고 실연당했을 때 함께 술잔 기울여준 친구들, 또 힘들 때 찾아가면 따뜻한 밥 사주면서 어깨 다독여줬던 친구들 생각하면서 어른이 된 후에 친구를 만나면 가장 많이 하는 것. 짠, 짠, 짠 하고 짠해보아요. 술잔을 기울이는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취미가 같지 않은 이상 친구들 만나서 딱히 할 것도 없고요. 술잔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직장 상사 욕도 하고 어려운 살림살이 하소연도 하고 자식 걱정, 건강 걱정도 하고 그렇게 한바탕 얘기를 하고 나면 뭔가 속이 조금 후련해지는 것 같기도 하잖아요. 그리고 커피나 차를 마시면서 속에 담아둔 이야기를 하기엔 조금은 쑥스럽기도 하고요. 그래서 친구를 만나면 한 잔 하게 되는 걸 텐데요. 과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적당히 즐겨야 합니다. 친구와 술 한잔하고 집에 와서 뭔가 좀 허전하고 쓸쓸할 때 전화기에 저장된 번호들을 쭉 살펴볼 때가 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마음 편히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어요. 전화하기에는 너무 늦은 것 같고 술을 마시고 하면 왠지 안 될 것 같고 이것저것 따지고 계산하게 되잖아요. 하지만 정말 찐친이라면 그럴 필요가 없죠. 언제든지 보러 갈 수 있는 사람, 울적할 때, 외로울 때 마음 편히 전화할 수 있는 사람. 그런 사람이 한 사람만 있어도요. 잘 살아온 인생, 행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. 당신이 필요하다고 전화하면 득달같이 내게로 날 보러 달려와주는 사람. 그런 사람 한 사람쯤 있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을 겁니다. 세상살이가 참 어렵고 힘든 것 같지만 좋은 사람과 함께 웃으면서 노래하면서 살아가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신경 쓸 일들이 너무 많은 것 같지만 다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다른 사람들은요, 생각보다 저한테 관심이 없더라고요. 남들 얘기는 적당히 흘려버리고요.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가면 그걸로 만사 오케이입니다.